아이 아이.
하위.
이, 삼, 사 번님?
네, 저희 듀 아니 three man.
아, 저 혼자 왕따인가요?
Yes. You 왕따.
오케이.
You 찐따. You 은따.
이렇게 할게요.
아, 아 쏘리. 아, 쏘리.
<laughs>
<laughs>
아, 존나 웃겨. 영식아, 그만해.
누가,
냐하. 아, 이거 본명 얘기하지 말랬잖아.
아,
아, 미안.
괜찮아, 이미 다 들은 거 어쩔 수 없지. 이제 저 영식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아이.
영식아, 찍어.
어, 여, 그래.
우리 여기 갈래? 일 번 핑? 일 번 핑 가자, 일 번 핑.
그래, 일 번 핑 가자. 냐하.
사 번은 왜 말이 없어?
사 번은 왜 말이 없지? 마스터?
내 맘이야.
아, 아야.
나 말. <laughs>
스쿼드 하면 얘기하라고 했잖아. 아, 진짜 답답하네.
싫어. 영식아, 네가 좀 잘 챙겨줬어야지.
쟤 소심한 거 진짜 어떡하냐?
아, 미안해. 어, 아, 내가 스쿼드 할 때마다 얘기하라고 하는데도 저 입을 안 여네.
아,
오케이.
어.
영식, 내일 몇 시에 만나기로 했지?
내일 너 안 만날 거야.
내일 우리 네 시에 만나기로 했잖아, 네 시.
아, 맞다, 맞다.
잠깐만.
어, 내일 또 늦지 말고.
알았어.
너 맨날 늦잖아, 가은아.
삼 번아, 너 몇 살이야? <laughs> 아, 이제 가은이야?
어, 가은이야.
쟤는?
어, 가은이야, 가은이 쟤는.
아, 말하지 말랬잖아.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그래도 이미 영식이까지 까발려줬으니까 우리 그냥 편하게 부르자. 냐하.
가은이야, 영식이. 이름 이쁘네.
어, 사 번, 그리고 사 번은 민재야, 민재.
민재?
어, 민재. 가은, 영식, 민재야, 우리.
가은이야, 영식이야, 민재는 무슨 사이야?
아, 우리 중학교 때부터 친구 사이인데 지금 여태까지 쭉 친해.
너희 몇 살인데?
아, 우리 스물네 살이야, 스물네 살.
아, 진짜? 나도 스물넷인데.
어. 어? 진짜? 그럼 같이 친구 할래?
그럴까?
껴줄까?
야, 근데 이번은 약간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어. 가은이? 아, 가은이는 제 중학교 때부터 조금 애늙은이 소리 많이 들어서 그래.
어.
냐하. 가은아 도와줘.
알았어.
가은아, 어, 가은아.
기다려.
<laughs> 이게 제 사 번 핑 집에, 민재 집에 있어, 민재 집에.
알았어.
네.
가은아,
응?
우리 다음 판 제껴서 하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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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이 듀오였어? 아, 씨, 아, 씨.
짱.
아, 씨, 민망하네. 아, 그거 빨리 얘기해야지.
영식아,
<laughs> 아, 갑자기, 갑자기 확, 화끈해지네, 얼굴이. 냐하. <laughs> 이런 젠장. 이런 젠장.
영식아, 기다려.
어, 가은아.
야, 박영식.
아, 미안하다, 가은아. 내가 너무 못했다. 냐하.
얘들아,
어,
응.
나 시간 충전하고 올게.
어, 알겠어.
아, 음, 음, 짱구.
가은이 친구야. 너 이름이 어떻게 돼? 짱구, 오케이.
쟤는 유리.
아, 오케이. 다, 이번 판 다시 바꿀게, 오케이.
어, 어, 너는 훈이.
<laughs> 짱구, 난 훈이, 여기 유리.
어, 그리고 유리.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사 번. 사 번 뭐라고 해? 사 번.
사 번 말 없으니까 맹구로 하자.
오케이, 맹구로 하자. 오케이. 짱구, 유리, 훈이, 맹구.
친구들이랑 배틀그라운드 해요.
맹구는 원래 어차피 말 없어. 쟤 그냥 콧물만 흘리는 애니까 상관 쓰지 마.
맞아, 맞아.
어.
이게 귀염이야.
야야야야, 야. 가자 가자.
아, 미친놈들아. 호나.
냐하. 야, 근데 맹구 혼자 이상한 데 내렸어.
아, 맹구는 원래 그런 애야.
아,
어이씨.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짱구야. 야, 뭐야, 불 왜 여기 뭐 있어?
어?
야, 야, 야! 야, 그거 불타나니, 짱구야.
에, 에, 어.
오씨, <laughs> 짱구야, 뭐 하냐? 너 밤에 오줌 싼다? 잠깐만. 야, 근데 유리 어떡하냐? 유리 혼자 너무 동 떨어져 있는데?
야, 아, 유리도, 유리는 괜찮아. 싸움 잘하잖아.
아, 맞아. 유리는 성깔 있지, 참. 맞아. 혼자 내버려도 안 질 거야. 냐하.
네.
야, 유리도 왔네. 야, 유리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여기 에미사 있다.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와서 먹어.
알았어. Thank you. 씨. 야, 근데 맹구는, 아, 맹구 이제, 야, 합류한다. 맹구 합류한다.
아까 내가 에미사 줬지. 에미사 가지고 와.
어. 아니, <laughs> 알았어. 에미사 일단 가져갈게.
어, 빨리 가져와.
알았어, 알았어. 여기. 딴 거 여기, 여기, 여기. 예, 에미사. 자.
야, 여기 에미, 야, 여기 스르륵 먹어.
내가 그 치크 패드랑 그거 꺼놨어. 나이스, 수루루.
어, 잘했어.
냐하.
맹구야, 나 뚝배기 좀 바꿔주라.
맹구야. 뚝배기 좀 바꿔줘.
맹구야, 삼뚝 줘.
맹구야, 짱구 뚝배기 바꿔줘. 맹구야, 맹구야, 뚝배기 바꿔달라고.
야, 싫대, 싫대.
<laughs> 아이씨, 맹구 호락, 호락호락하지 않은 녀석이야, 이 맹구.
맹구 콧물 날린다. <laughs> 그니까 맹구가 좀 카리스마가 있네.
맹구 뭐 달라 그러면 다 줄 줄 알았더니 아니네.
그니까.
야, 근데 이게 지, 진짜 조심해야 돼, 우리. 짱구야, 유리야, 맹구야, 우리 진짜 조심해야 돼.
어!
거봐, 거봐.
아, 유리 죽었다. 야, 유- 유리 붙어, 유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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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쪽에 있어?
유리야, 어딨어?
한 명. 저기 들어오면 바로, 나 있는 들어오면 바로. 여기 바로, 바로.
됐다, 됐다.
야,
야, 뭐야, 팀, 뭐야, 이거. 뭐야, 야, 맹구야, 뭐하냐. 맹구야. 야, 맹구야. 야, 맹구야, 뭐야.
친구 없어.
어.
너 이 뭐하냐?
야, 이거 폭탄 던지면, 이거 폭탄 던지면 난리 나는데, 이거? 아, 이거 폭탄 없나 보다.
유리야, 우리 도망가자.
아, 내 산조끼, 씨.
유리야, 우리 도망가.
냐하.
아, 저, 씨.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내가 얘 살릴게.
어, 여기, 아! 야, 씨. 야, 여기 집에도 왔어.
유리야, 유리야, 나 글로 가고 있어.
야, 씨. 야, 어떻게. 야, 유리야, 너 혼자 남았다.
유리야, 나 좀.
조졌네.
야, 유리야, 너 할 수 있다.
너 살리다 다 죽을 것 같은데?
어, 저 집에도 있어. 집에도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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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다른 애 또 있네. 니네 잘못이야.
아, 유리 잘못. 냐하.
안녕하세요, 님들.
네.
아, 이제, 아, 오케이. Hi.
하위.
아이, 어, 이 번.
처음 뵙습니다.
오케이, 사 번 맹구 당첨. 어, 맹구.
맹구야. 맹구 하는 애들은 다 마이크가 안 되나 봐. 근데 이번엔 진짜 맹구인가 봐. 핑도 이상한 데 찍었어.
리얼 맹구다 이거. 야, 근데 아까 맹구가, 맹구가 아까 저쪽으로 저거 핑 찍었었는데
뭐지 이거?
냐하,
유리가 영악해가지고 약간 자기보다 바보 같으면 잘 안 어울린단 말이야.
근데 유리는 흔히 좋아하잖아.
어? 아, 그거 얘기하면 어떡해. 유리야, 짱구야, 맹구야, 우리 이번 판은 치킨 먹어보자.
그래.
아, 여기, 여기 꿀판, 아씨, 짱구야, 근데 우리 자기장 봐.
어우, <laughs> 뭐야 이 영, 뭐지 이거?
어휴. 야, 근데 아까 맹구가, 맹구가 아까 저쪽으로 저거 핑 찍었었는데, 맹구가 알고 찍은 거 아니야?
씨, 맹구 새끼는 조용해도 똑똑해.
정말 똑똑한가 보네. 진짜 어떻게 저기 찍었지?
냐하,
야, 와, 우리 차고 해야 돼. 우리 차고 해야 돼, 지금.
차 여기 있어.
어, 나 지금 찾아.
아, 아까 맹구가 차 탄 거 같았는데, 맹구. 맹구야, 차 있지? 아, 오케이, 있다고.
사 번 어이없겠다.
어, 어, 이, 있다고 방금 총 쐈어.
<laughs>
어, 맹구야, 갈게. 맹구야, 나나, 나 태워줘.
싫어, 미안하지 마.
맹구야, 우리 짱구 데리러 가야 돼. 오케이.
<laughs>
야, 가자.
이 새끼 존나 웃기.
짱구 데리러 가자. 맹구야, 맹구야, 구장 필요하면 크락션 울리래, 맹구야.
야,
뭐 필요 없나 본데?
야, 유리는.
나, 나만 먹는다, 맹구야, 그럼? 나이스.
아, 저 새끼 필요하대.
아, 비, 아, 소심하게. 아, 맹구야, 구상 먹을래?
어, 소심하게 빵 한 번 했어.
자, 여기 하나, 하나, 하나 먹어, 하나. 아, 필요 없다.
우리야, 어디가?
아, 아, 아니, 잘못, 잘못 먹을.
냐하,
대탄 없니, 맹구야? 너가 끼고 있는 대탄 주면 안 될까? 나 스르륵이라서 그래, 맹구야. 어, 고마워, 맹구야. 역시 맹구 착해.
야, 우리 이십오 가자, 이십. 일 번 핑 어때?
오케이. 안전하게만 갈 수 있다면, 아, 그, 죽지 않고 들어갈 수 있다면 딱이다. 가보자! 짱구 요리! It's 맹구!
야, 너 집이야, 피씨방이야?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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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무시하고 와.
나이스.
너 이,
너 집이야?
어, 난 집이야.
아, 저 새끼
엄마,
아, 씨.
피씨방이면 튕겨나.
엄마가 컴퓨터 사줬어.
<laughs> 엄마가 컴퓨터 사.
냐하,
어, 야, 나 기절.
뭐야, 뭐야, 뭐야.
야, 살려줘. 살려줘. 여기 오면 살려.
아, 저 기다려봐봐.
오면 살려.
연막, 연막 까줘. 연막 까면 내가 갈게.
저기 능선 위에 있다. 어디 있는지 보이지? 능선 위에.
어, 뭐야?
너는, 너는, <laughs> 맹구야, 쟤네 살려.
야, 쟤, 쟤 뭐야, 쟤. 야, 쟤 핵 아니야?
야, 이거나 살려줘, 빨리.
맹구야, 유리야.
나 지금 살려야 돼. 나부터, 오케이. 맹구. 잘하네. 근데 나도 헤드 맞았거든?
야, 근데 유리, 유리는 핵, 핵, 나를 못 찾고 있는데? 어, 됐다.
<laughs> 쟤 노안이야, 그치?
야, 점점 보이고 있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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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미안해. 호나, 호나, 미안해.
훈이 도망간다. 훈이 도망간다.
야, 나는 아직 도망 안 갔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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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야, 야, 나 맞.
와, 나 죽는 줄 알았네.
야, 야, 나 또 기절.
야, 짱구야.
살려줘.
야, 야, 야.
여기 오면 살아. 여기 오면 살아. 일로 와. 바로 담 넘어와, 맹구야. 맹구야, 바로 와.
야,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
저기, 능선 위에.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걱정하지 마.
뭐지?
아, 이게 내 스마트핑.
어, 뭐야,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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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붙어. 얘, 얘네 엄청 잘 쏴.
야, 팀 킬. 야, 야, 맹구가 팀 킬해.
야, 맹구야, 왜 그래? 맹구야, 너 미션 있니?
맹구 내.
냐하.
아, 맹구가 열받았었나봐.
그치.
한 번 살려줬는데 또 기절해가지고 연막탄 엄청.
아. 아, 야, 또 기절. 미안.
야, 야, 뭐야, 뭐야.
나 이거 못 살려. 야, 쟤네 존나 잘 쏜다고. 나 헤드 봤는데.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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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리야, 뛰어, 뛰어서 손대, 손대, 바로 손대. 아이고.
어,
아, 나 안 돼, 안 돼.
야, 맹구도, 야, 야, 맹구도, 맹구도 누웠는데?
저 새끼들 헤드 존나 잘 쏜다고. 저거 친구 해봐.
야, 쟤네 좀, 좀 이상해, 진짜.
저거, 저거 핵 아니야? 아닌가?
야, 야, 정신 좀만 차리자. 유리야, 맹구야, 정신만 차리면 돼. 쟤네랑 최대한 마주치면 안 되겠다. 야, 맹구, 저 맹구
어,
아.
기절. 야, 어디 쪽에 있어?
맹구 앞에, 맹구 앞에. 돌 보는 곳.
맹구야, 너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여기. 이번 핑.
넘어올 수 없잖아.
아, 맹구 가서 살려. 살릴 수 있어.
가서 살려, 나 안 죽냐?
지금, 어, 지금 살려. 지금 살리면 안 죽어. 빨리.
뭐 어디 봐줘야 돼,
앞에
맹구야.
내가?
뛴다. 뛴다, 뛴다, 뛴다.
어디 봐줘야 돼?
앞에, 앞에, 앞에. 여기 스마트 핑. 밑에 뛰어다닌다.
맹구야.
<clears throat>
오케이.
지마.
냐하.
그냥, 빨리.
뒤에 또 있어, 뒤에 또 있어.
아, 쟤네 잘 쏜다. 근데.
맹구야.
맹구야, 미안해.
맹,
맹구야, 일로 와.
맹구야.
아, 내 못 살려.
살릴 수 있어?
유리야. 어쩌다 보니까 또 우리, 이거 우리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노답이야. 어, 또 싸, 또 싸.
나도, 나도, 나도 들어갈래.
알았어, 옆으로 좀만 와.
어, 그래.
어, 씨. 아, 아늑하네.
<laughs> 따뜻하다.
아, 씨. 아, 씨, 너무 무섭다.
음료수 좀 줘봐.
어, 여기. 아, 나 없다. <laughs> 빵이 없어. 다 먹었어.
구라친다, 이- 구라치는 거야?
아, 아, 진짜. 유리야, 진짜 없어.
맹구야. 안 나가고 뭐해?
맹구야, 맹구야, 이거, 맹구야, 이거 오도 좀 해줘봐, 맹구야.
<laughs>
야, 이거
<laughs> 알았어, 맹구.
맹구야, 핑 좀 찍어봐.
야, 야, 맹구 영입해.
핑.
맹구야, 오도 좀 해줘.
맹구 핑 찍어.
아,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라는데?
맹구가, 어, 일로 이렇게 가래.
야, 야, 그 가다가 죽는 거 아니야?
어.
저기 총소리 나는데? 괜찮아? 유리야, 따라와! 야, 야, 저 집에 있어, 저 집에 있어. 어.
뭐야.
어디, 어디, 너 죽지 마, 안 돼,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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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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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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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씨.